보고서에는 없지만 모임 때마다 음료 및 간식, 식비를 계산하여 계산하신 대표위원장님들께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여기에 뭐 금액으로 들어가지 않았지만 또 개인적으로 어, 밥도 사신 분도 있고 또 음료도 사신 분도 있고 <laughs> 그런 건 막 빠졌지만은 이제 여기에 언급을 해드린 겁니다. 이상 보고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사이에 이제 강민숙 시인님이랑 또 한 분이 오셨는데, 에, 아까 원래는 강민숙 시인 이제 맨 처음에 에, 축사 내지는 뭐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늦게 오셨기 때문에 이따가 본 지금 진행 중에 또 어, 흐트러지면 안 되니까 에, 본 총회 그 본론을 좀 정리하고 이따가 또 말씀을 듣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 거기 저 십 쪽, 십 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이 있어요.
열심히 열심히 하네 아주.
그걸 전부 다 뭐 소개할 건 없지만은 그래도 꼭 그 우리가 또 어, 총회이니만큼 살펴보고 체크할 부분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 이제 우리 그 두 권의 책을 출판했지 않습니까? 촛불혁명 시민의 함성. 예, 이게 아주 역사적인 한 삼백 명, 이재명 그 성남시장 때 그 이재명 시장의 글도 제가 받아가지고 이 책에 실었어요.
음.
내가 그분한테 직접 페이스북으로 연락을 해가지고 아주 흔쾌히 이제 동의하셔가지고 책이, 예, 책에 실렸고, 도올 김용옥 선생의 글도 내가 받아서 실었고, 백기완 선생님 글도 마찬가지고, 백기완 선생님은 아주 이 책에 굉장히 또 의미를 두셔가지고, 어, 출판 기념회 때에, 어, 미완성의 촛불혁명을 책불혁명으로 완성하라. 그래가지고 우리 단체 이름을 처음에는 촛불혁명 완성 책불연대라고 했어요. 그러다가 좀 글자도 좀 줄이고 하기 위해서 이제 책불이 빠졌지만은 하여튼 굉장히 의미가 깊은, 어, 이런 역사적인 책입니다. 아직 아, 오천 권 보급 운동을 하자는 또 그 제안을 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이 다 보급할 수 있다고 해갖고, 에, 인쇄를 했는데 우선 선불을 냈거든요.
나도 오늘 또 사자 알았다.
우리 주머니 털어가지고 막 백만 원, 이백만 원씩 내갖고. 그랬는데 정작 그 제안하신 분은 한 권도 보급을 안 해가지고 우리가 하여튼 다 <laughs> 보급을 했고 지금 한 뭐 사백 권, 삼백 권 정도 어, 남은 상태인데 떨어지기 전에 아직 이 책이 없으신 분은 어, 꼭 챙겨주시기를 바라고, 이 이번에 이제 다시 촛불혁명 비덕령을 위하여는 제 개인 시집이기도 하, 시사 시집이기도 하지만은 사실은 이 시민혁명 십 일의 함성의 후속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도. 어.
예, 그래서 제목을 다시 촛불혁명 빛혁명을 위하여라고, 예, 한 거고, 그때 실패한 촛불혁명을 다시 해서 성공해야 된다. 그런데 또 빛, 빛의 혁명이라는, 어, 그러한 또 시대적인, 어, 여-, 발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반영을 해서 이렇게 냈고, 그래서, 어, 이 책은 많이 찍지도 않았어요. 얼-, 어, 오래 가지 않아서 이제 살려도 살지 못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어, 하여튼 주변 분들이나, 어, 꼭 하시고, 제가 뭐 다 증정해드리면 좋겠지만은, 이 제가 뭐 막, 저도 이제 사가지고 서점에서 이제 서점에서 나한테 돈 하나 안 받고 출판사에서 돈 내가지고 찍어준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렇게 전달하려면은, 어, 돈당 만 원씩 주고 사가지고, 어, 주는데, 어, 받는 사람은 한 권 받지만은 주는 입장에서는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응? 백 권, 이백 권이 나갈 수도 있거든요. 에, 그런 점을 감안해서 하여튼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어, 아울러서 책 이야기 나왔으니까 얼마 전에 이제 강민숙 시인이 이제, 어, 소, 어, 손영공 제명이의 노래라는 또, 어, 시집을 이 대선에 맞춰서 냈습니다. 그 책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가능한 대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당연히 구입을 했고, 어, 사인을 받기도 했지만은, 아니, 사인 받았지만은 나는 또 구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책을 증정을 <laughs> 받아도 <laughs> 또 사주면 더욱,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하고 또 우리 이기영 교수님도 시집을, 어, 좋은 시집을 냈는데, 이기영 교수님은 또 워낙이, 에, 유명하시고 그래갖고 우리가 뭐 홍보 안 해도 웬만큼 <laughs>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거기까지 말씀드리고, 하여튼 이러한 책을 그 십쪽의 이강윤 선생 같은 분은 택시 운전사인데 촛불 택시 운전사예요. 그분은 차를 운전하면서 차 운전 저, 그 손님한테 이 책을 소개해가지고 저 작년에 사십만 원 아치를, 어, 판매를 한 거예요. 예, 하여튼 이런 정도로 꾸준히 이루어지는 분이 있고, 예, 제 책이 나와서 이제 그 책, 그 다시 촛불혁명, 어, 심, 저 뭡니까, 빛의, 빛 혁명을 위하여라는 시집에 대해서 축하하는 그런 그 의미에서 또 여러 가지 후원금도 들어오고, 어, 책값도 들어오고 해서 이제, 어, 그거를 다 합치면은 이제 아까 보고한 바와 같고, 그 다음에 회비 및 후원금에서, 어, 거기 메뉴에 이주환 고문이 왜 그때 맨 순서대로 순서가 그랬는지 모르지만, 에, 실제로는 그 이번에 또 십만 원을 또 보내주셨고, 저번에 책도 이십만 원어치 사주셨고, 그래서 또, 에, 다른, 에, 측면도 있다는 거. 이상직 자문위원장님도 많은 후원을 해주셨고, 정진순, 에, 공동대표님 이따가 오시겠는데, 거기 이제 정영훈 저도 뭐 하느라고 했고, 어, 금년에는 여유가 안 생겨서 금년에는 뭐 이게 이제 작년, 에, 후반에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 정영훈 교수님하고 이름이 같다 보니까 정영훈 교수님이 후원을 하면은 정영훈으로 잡힐 수가 있어요. 오늘 아침에 이제 정영훈 교수님이 보내주셨는데 이거 저 자료에 반영될 시점은 아니었기 때문에, 예, 그런 착오는, 어, 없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김삼전 선생님도 많이 하시고 윤인이 동지 뭐, 아, 그리고 또 지난번 사월 이십사일, 사월 이십사일 날 토론회를 하는데 거기에서 복기왕 의원실에서, 어, 노력을 해서, 어, 공동 주최 의원들한테 그 이백십만 원 상당의 거를 다 그 거기서 지급을 국회 차원에서 해주셨는데, 거기에 복기왕 의원실에 이제 보좌가 그분이 이제 말하자면 제가, 어, 말하자면 저의 이제 처남이기도 해요. 예, 처남이라서 거기에 들어갔을 리는 없잖아요. <laughs> 하여튼 실력이 있어서 이제 그 들어갔는데 우리 이제 처남이다 보니까 각별히 그 신경을 써주셨고, 끝난 뒤에 별도로 또 오십만 원을 후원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또, 어, 기록을 해놨습니다. 최경호 선생님이라고 여기 나오지질 않는 분인데 하여튼 후원을 또 많이 하고 계십니다. 예, 하여튼 그러하고 후원 활동 거기 자료 십 쪽에 오른쪽에 보면 후원 활동으로 이제 내용이 나오는데 전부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가령 뭐 윤석열 퇴진 비상시국회의 참여하면서 낸 거라든가 촛불행동에 계속적인 후원을 해서 오십육만 원 이상을, 어, 했어요. 그리고 핵오염수 반대 일본 행진, 에, 그런데 참여하면서 비용이 들어갔고, 서울의 소리도 꾸준히 지원하고, 에, 또 핵오염수 반대를 국제적으로 하자 그래서 미국까지 또 갔어요. 어, 거기에 뭐 하여튼 이백만 원쯤 들었는데, 에, 대부분 뭐 제 돈으로 갔지만은 후원도 있어서 이렇게 또 여기에 그, 에, 기록이 됐습니다. 어, 뭐 민들레 언론을 후원한다든지 오마이뉴스, 뉴탐사, 그 다음에 뭐 십일 쪽으로 가면은 부역언론 처벌 국제 심포지엄이라든지 백자 가수 대사라든지 하여튼 그런저런 에, 에, 활동이 에, 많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주로 이제 집회 활동과 관련해서 집회가 끝나면 그 집회에 나오는 거는 그야말로 촛불, 어, 그 윤석열 탄핵과, 어, 민주정부 그리고 촛불혁명을 위해서 나온 공적인 것인데 끝난 뒤에 자기 주머니 털어서 밥 먹고 하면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나부터 회비를 내서 그 회비를 가지고 집회 온 분들은 다 끝나고 밥이라도, 그러나 또 너무 비싸게 안 먹기 위해서 한 만 원, 예, 하여튼 그런 선에서 만 오천 원 선에서, 예, 밥을 먹었는데 워낙 그 참여의 횟수가 많다 보니까 <laughs> 비용도, 예, 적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제 회계 관련한, 예, 보고를 마치고 혹시 이제 이 회계 보고와 관련해서 뭐 질의사항이라든가 혹시 뭐 빠진 것이 있다든가 이런 것이 있으면은 이야기해 주시고 없으면은, 어, 통과를 하고 다음으로 진행할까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십사 쪽으로 가서 그 조직에 대해서 이제 보고 어, 드리겠습니다. 에, 촛불혁명 완성 연대 조직은 이제 현, 역사와 현재 그것이 이제 누적이 되다 보니까 상당히 길어졌는데, 예, 지면을 차지하지만은, 예, 우리의 역사인 거는, 예, 사실이어서 거기 처음부터 발기인 뭐 초기 기획부터, 어, 하여튼 발기한 것까지 쭉 그 발기인 뭐 쭉 하고, 에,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사 년, 어, 이렇게 쭉 갔습니다. 에, 그래가지고 사실은 중간에 여기에 이제 운영위원이나 운영위원장으로, 예,
그 저 조직 구성하고 그거는 저 자료집으로 하고요.
네, 네,
어, 사업안 이걸로 빨리 좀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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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그러냐면 뒤에 행사들이 많고 그러니까.
하여튼, 네, 좋습니다.
예.
예, 하여튼, 그래서 내가 자세하게 다 할 건 아니, 아니었고, 그러나 어쨌든, 예, 또 너무 이제 활동이 안 돼서 이제 그 좀 조정이 되거나.
전화 통화를 한번 해보고 와야겠다. 최 목사님. 최 목사님 통화 한번 해봐야겠어.